변비 탈출하는 방법. 변비는 많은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반적인 문제입니다. 변비를 줄이고 건강한 소화를 유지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수분 섭취. 매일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세요. 수분은 대변이 부드럽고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식이섬유 섭취. 과일, 채소, 곡물 및 견과류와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먹으세요. 이것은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운동. 꾸준한 운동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정기적인 배변 습관 유지. 고정된 시간에 화장실을 가는 습관을 들이세요. 장의 움직임을 촉진하고 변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는 소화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배우고 실천하세요. 카페인 및 알코올 섭취 제한. 카페인과 알코올은 소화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제한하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식사량 조절. 대량의 음식을 한 번에 섭취하지 말고 작은 식사를 여러 번으로 나눠 먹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유산균 섭취. 유산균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요구르트와 같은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을 먹거나 유산균 보충제를 복용하세요. 변비가 지속되거나 심각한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